어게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은 송가인의 이름이 또렷하게 기록된 해였습니다. 단순한 히트가 아니라 기록과 상징으로 남은 한 해였기 때문입니다. 송가인은 이월 십일일 정규 사집 가인다를 발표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실히 증명했습니다. 정통 트로트를 중심에 두면서도 발라드와 미디엄 템포, 모던가요까지 자연스럽게 아우른 이번 앨범은 발매와 동시에 여자 트로트 가수 초동 판매량 이만 천사십사 장이라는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기존 일 위 기록의 약 두 배에 달하는 수치였고, 이는 송가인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을 숫자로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여기에 심수봉이 선물한 눈물이 난다와 설운도가 선물한 사랑의 만보는 대선배들이 인정한 트로트 전성기 주역이 누구인지를 다시 확인시켜줬습니다. 특히 시월에는 송가인의 대표곡 가인이여라가 중학교 음악 교과서에 등재되며 트로트 장르 최초라는 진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곡이 아니라 문화적 가치와 교육적 의미를 동시에 인정받았다는 뜻이었습니다. 방송에서도 송가인의 영향력은 분명했습니다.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는 수도권 시청률 십 점 오 퍼센트로 주간 예능 일 위를 기록했고, 엠비씨 푹 쉬면 다행이야와 케이비에스 이 배달와수다 역시 각각 프로그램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은 송가인이 출연하는 순간 시청률이 반응한다는 평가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행보도 분명합니다. 송가인은 이월 미국 엘에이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며 한국 트로트의 정서를 세계 무대에 전할 예정입니다. 전통과 현대를 동시에 품은 송가인의 음악은 이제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기록의 해였고 그 기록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